이건 짜샤. 이건 짜샤. 어, 왜 자꾸 옷을 벗지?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네, 여기 소스 많이 듬뿍 찍어서 드세요.
네. <laughs> 와. 와. <gasps> 숙주탕수육이 유명했는데 여기 먹으러 궁금해서 와봤어요. 어때? <laughs> 얘를 어떻게 하라 그랬지? 어떻게?
몰라, 나 전혀 들은 게 없어.
<laughs> 넘어뜨려? 아, 이렇게 해가지고 비벼서 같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같이 먹는 건가 봐. 밑에서부터 꺼내서. 그게 소스가 근데 탕수육 소스가 아니라 그런 거구나. 그치?
응.
부셔서. 요거, 네, 여기 탕수육이 엄청 바삭바삭하대. 소스는 어때? 베트남?
베트남? 약간 소이 소스.
음! 이게 너무 맛있다. 음! 탕수육이 미쳤는데?
음, 우와.
여기 탕수육이 진짜 맛있구나. 음!
향이 너무 좋다.
음! 아, 중식보다는 그런 베트남 느낌이 있어. 그치? 숙주랑 고추랑 이 새콤한 간장 소스 때문에. 그치? 중식 느낌보다는, 그치? 되게 깔끔한데?
약간 음, 동남아
응, 응, 맞아.
너무 맛있다. 만 구천 원.
응?
만 구천 원.
음. 음, 맛있다. 항상 중국집에 가면 궁금한 게 왜 항상 중국집에서는 탕수육을 항상 제일 먼저 줄까? 나는 같이 먹고 싶은데. 제일 먼저 만들어서 주시는 것 같아. 음. 이걸 다 먹겠다. 거의 이걸 메인으로 먹고 후식으로 짱, 짜장 짬뽕 먹는 느낌인데? 짜샤이. 이건 짜샤이. 이건 짜샤이. 이게 되게 새콤한 간장 소스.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와서 거의 쏟아지고 있는 이 장맛비를 뚫고 여기 먹으러 왔어요.
다시 여기 바닷가. 합니다. 이거는 유니짜장이야. 유니짜장 뭔지 알아? 고기가 엄청 갈려있는 거. 건더기가 없고 유니짜장. 오. 이거는 삼선 해물짬뽕. 삼선이랑 해물이 세 가지가 들어가서 삼선이에요. 나 유니짜장을 진짜 좋아해. 어, 인천 차이나타운에 진짜 맛있는 데 있는.
어,
짜장면은 맛있, 언제 먹어도 맛있잖아, 그치?
음. 와, 이거 맛있다.
음, 짜장 먹으니까 입에 딱 달라붙네. 음, 국물 먹어봐야겠다. <gasps> 너무 맛있다. 음, 고급져요.
맞아요.
왕홍합. 음, 홍합이 엄청 싱싱해. 홍합이 되게 통통하고 질깃질깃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나. 그리고 되게 말랑말랑하고 완전 신선한 느낌이 난다. 먹어봤어? 응, 뭐야? 몇 마리야? 홍합 일가족을 죽였어.
어,
홍합 패밀리 사죄하세요. <laughs> 음, 이게 맛있다. 그지?
응.
짬뽕면 쫄깃쫄깃하고. 어, 이거 진짜 잘하네? 아, 근데 국물이 진짜 진해서.
음. 여기 나는 이 넓적한 국- 국수가 너무 좋아.
음, 그러네.
약간 이렇게 칼국수 뭐라 해야 되지? 엄청 중국 당면스러운 이 면.
그때 먹었던 거랑
어.
이거를 넣어야 되잖아. 어떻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 여기다 노래? 그냥 담으면 된다. 약간 잡채 맛 나지?
응, 잡채.
<laughs> 어. 없는 건가 봐.
뭉쳐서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
그래? 이거를 그 소스에다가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거?
이 무. 어, 이 냄새가 벌써 좋다.
음,
음, 음. 향이 달라. 맛있다.
짜줘서 먹어.
이거를 여기다가, 여기는 이게 되게 꾸덕해, 엄청. 새끼새끼.
아, 비벼서?
음.
음, 맞아. 볶음밥 진짜.
미안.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음, 믿어줄게.
응. 진짜 안 들어갔어. 내가 다 <coughs> 막았어. 짜조. 짜조는 어때? 음! 맛있다, 그치? 압구정 로데오에서 <laughs> 압구정 로데오에 그때 맛집이 별로 없다 그랬잖아. 여기도 간간히 오늘 <coughs> 양념이 아예 걸려서 삼겹살이네? 뭐가 제일 맛있어?
어?
오늘의 원픽.
목걸이도 있는데?
아니 이거 삼겹살이 들어있어서 음, 잡채 맛에다가 짜조 소스가 들어가서 훨씬 풍성한 느낌? 근데 엄청 강렬하게 바뀐 건 아닌데 뭔가 되게 한 끗 차이? 맛있군요. 어. 포토모비 하고 배고팠어. 볶음밥에 옥수수가 들어있네. 어린이 볶음밥 같아.
많이 보면은 다 예뻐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좀 깔끔한 느낌? 막 에머이나 그렇게 엄청 기름지거나 엄청 진한 느낌은 아니고 깔끔한 느낌인데 약간 중식과 베트남의 좀 중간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짜조가 되게 오뎅같이 생겼지? 어묵, 어묵.
어, 이건 만두야. 깔끔한 만두.
음. 피가 너무 쫄깃쫄깃해. 만두라기보다 순대 느낌도 있어. 돼지. 돼지, 돼지. 여기 중에 남은 음식은 상추 한 장밖에 없어. 여기까지! 저는 또 다음번 먹방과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방청객이 그립다.
와,
<laughs> 늦었어. 방청객 어딨어, 나의 방청객! 방청객 나와!
와.
저거 봐, 저거 봐. 영혼이 없어.